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마치 전쟁터의 코끼리처럼 우직하게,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마치 전쟁터의 코끼리처럼 우직하게. 어, 우리 어, 불교의 오계 가운데 망어계라는 계율이 있습니다. 거짓말하지 말라. 오계 가운데 살도원망주 오계 가운데 거짓말하지 말라는 계율이 있는데, 이 계는 삼위계는, 어, 삼위계에도 나오는데 부처님의 아들 라훌라 존자, 라훌라 때문에 최초로 만들어진 계율이라고 합니다. 이 라훌라는 아주 어려서 출가하여 하루 한 때씩 공양을 먹고 오직 자신만을 의지하여 사는 비구성들처럼 독립해서 살 수 없기 때문에 비구계를 받기 전에 사미는 하루 두 때 먹어도 괜찮다 하는 그러한 계율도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미는 출가 사문이 되기 전에는 저 비구를, 비구계를 받기 전에는, 비구계를 받기 전에는 하루에 두 때를 공양을 해도 괜찮다 하는 계율도 나오게 됐다는 것은 바로 라훌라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나이 어린 사미인 라훌라는 당신을 지도해 줄 법의 스승, 법의 은사가 필요했는데 스승은 또 제자와 한 방을 쓸 수도 없고 또 한 이불 속에서 자지 못한다는 그런 사미 계율도 있습니다. 출가자는 누구를 막론하고 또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망어계가 있는데, 이 라훌라가 예전에 석가모니 부처님 당시에 출가해서 공부를 하고 있을 때 사리불을 은사로 모시고 공부하고 있을 때 일입니다. 사람들이 석가모니 부처님을 찾아서 많이 찾아오고 있었는데 이 라훌라 존자는 부처님이 살고 계시는 절로부터 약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사리불을 은사로 모시고 공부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손님들이 이따금씩 찾아와 부처님 계신 곳을 물으면은 이 라훌라는 엉뚱한 곳으로 방향을 가리켜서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찾아온 손님들이 고생을 해서 돌고 돌아 나중에 뒤늦게 찾아오는 그러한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라훌라의 거짓말로 사람들을 어, 힘들게 하는 그러한 소식을 전해 듣고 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아들인 라훌라를 어, 불러서 어, 공부를 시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부처님께서는 라훌라에게 에, 대하에 물을 떠서 가져오라고 시킵니다. 라훌라 존자가 아, 라훌라가 대하에 물을 떠서 아버지인 석가모니 부처님께 가져오자 아, 석가모니 부처님은 당신의 발을 라훌라에게 씻기도록 말을 합니다. 그러자 라훌라가 아, 아버지인 석가모니 부처님의 발을 씻겨드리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라훌라에게 말씀하십니다. 라훌라야, 너는 내가 발을 씻은 그 대하의 물을 과연 먹을 수 있겠느냐 하고 질문을 합니다. 아, 그러자 라훌라는 대답하기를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이 물은 본래 깨끗하고 맑은 물이었으나 지금은 부처님의 발을 어, 씻은 흙탕물이 되었으므로 저는 먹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너도 바로 라훌라 너도 바로 이 더러운 물과 같다. 도의 뜻을 두고 출가 사문이 되었으나 입에 진실함이 없으니, 즉 손님들을 거짓으로 부처님 계신 곳이 아닌 다른 엉뚱한 곳을 가리키는 등의 거짓말을 하는 것을 비유해서 말합니다. 입에 진실함이 없으니 왕족으로서의 체면뿐만 아니라 출가 사문으로서의 자격도 없다 하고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부처님께서는 라훌라를 꾸짖고는 그 물을, 대하의 물을, 발 씻은 물을 버리도록 말합니다. 라훌라가 물을 버리고 대하를 다시 가지고 오자 또 부처님께서 묻습니다. 라훌라야, 그 대하의 음식을 과연 담을 수 있겠느냐 하고 질문합니다. 그러자 라훌라는 더러운 물을 담았던 그릇이므로 음식을 담을 수가 없습니다. 너도 또한 이 대하와 같다. 비록 출가는 하였으나 정성이 없고 억지만 세고 아만이 높아서 일찍이 나쁜 이름이 드러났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그 대하를 발로 차버리면서 어, 저 아래에 굴러가 떨어진 겁니다. 부처님은 다시 라훌라에게 물었습니다. 라훌라야, 저 그릇이 깨질까 염려되지 않았느냐? 그러자 라훌라는 그것은 값싼 대하이므로 깨진다 하더라도 아깝지 않습니다 라고 라훌라가 부처님께 대답하는 겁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 또다시 말씀하시기를 너 라훌라도 저 값싼 대하와 같이 또 마찬가지다 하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입으로 함부로 말을 하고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고 여러 가지 골탕을 먹이는 그러한 행위들로 너는 이미 아주 값싼 인간으로 전락되어 있기 때문에 지혜 있는 사람들에게는 너를 아깝게 여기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죽으면, 지금 당장 죽으면 윤회에서 생사의 괴로움은 한이 없고 모든 부처님과 성현들도 너를 아깝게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옛날에 어떤 임금이 한 마리의 코끼리를 잘 길렀는데 그 코끼리는 아주 용맹하여 전쟁에 나아가면 작은 코끼리 오백 마리의 힘을 가졌다고 합니다. 마침 전쟁이 일어나서 코끼리 몸 가운데 아홉 군데나 여러 가지 무장을 시키면서도 코만은 잘 싸서 다치지 않게 하였다고 합니다. 전쟁이 아주 치열하게 벌어지자 코끼리는 다시 달려와 코를 치켜들고는 코에다 칼을 달아주기를 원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상사는, 즉 코끼리를 다루는 사람은 그 코끼리의 소원을 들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코는 부드럽기 때문에 다치기 쉽고 코가 없는 코끼리는 아무런 쓸모가 없기 때문에 코끼리의 코에다가 어, 칼을 달아주기를 원하지만 코끼리를 다루는 사람은 코끼리의 코에다가 칼을 달아주지 않았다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라훌라야, 사람이 아홉 가지 악을 범하는 것은 입을 삼가지 않은 까닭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전쟁에서 코끼리의 코를 보호하여 죽음을 막아주듯이 너도 입을 잘 보호하여 열 가지 선을 닦고, 즉 십선을 닦고 아울러서 삼악도에서 벗어나야 한다. 지옥악이 축생에서 벗어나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 너는 황족으로 태어나 또한 금생에 출가한 보람이 있을 것이고 도를 또 얻고 영원히 고통을 떠나 바로 번뇌가 다 사라진 열반의 낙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훌라 존자는 너무도 부끄러워 고개를 푹 숙이고 눈물을 흘리고 있다가 그 이야기를 듣고는 나도 전쟁터에 나아간 코끼리처럼 내 입을 잘 보호하리라 하고 맹세하였다고 합니다. 과연 그때 이후로 라훌라 존자는 부처님의 십 대 제자 중에 밀행제일, 홀로서 아주 자신을 삼가고 청정하게 공부 잘하는 밀행제일 라훌라 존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나운경에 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 아미타불.